26년 묵은 대전의 숙원사업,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 사업이 본격적으로 공론화되고 있습니다. 대전시의 트램 건설 주요 계획 발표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엄소라 기자의 보도입니다.
26년간 해결되지 못하고 방황하던 대전 트램이 드디어 첫 삽을 떴습니다. 이장우 대전시장은 트램 건설 주요 계획에 대한 기자 브리핑을 갖고 2024년 착공을 목표로 전 구간 무가선 트램을 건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내외 15개 철도 차량 제작사를 대상으로 기술 제안을 받은 결과 수소연료전지와 지면 급전 방식, 정거장 급속 충전 방식 등을 적용하면 무가선 건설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한 것입니다.
다양한 무가선 기술이 대전 트램 노선에 적용 가능한 것으로 확인됨에 따라 대전 트램은 세계 최장 완전 무가선 방식으로 건설될 것입니다. 다만 기존과 달리 다양한 기술 가운데 특정 기술을 최종 급전 방식으로 채택하지 않고 무가선 트램을 전제 조건으로 기술 제안 입찰을 통해 제작사 간 기술 경쟁을 유도하여 최신 기술을 적용하고 초기 비용, 안전성, 유지관리 용이성 등을 고려하여 트램 노선에 최적화된 방식을 최종 결정할 것입니다.
대전시는 운행의 안전성 확보를 위해 경사가 심한 태미고개, 불티고개, 자양고개와 교통사고 다발 지역인 동부 네거리 등은 지하로 건설할 방침입니다. 또한 시민들이 우려하는 교통 혼잡을 방지하기 위해 한밭대교 네거리에서 보라매 네거리 구간 도로는 기존 7차로에서 8차에서 9차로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태미고개 등 4개 구간 지하화와 교차로 우선신호 최적화에 따라 표정 속도는 약 11% 이상 증가된 22.06km로 향상되어 버스보다는 빠르고 승용차 수준을 확보하여 트램은 속도 경쟁력을 갖춘 대중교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표정속도로는 토론토, 암스테르담, 파리, 스트라스부르 트램보다 빠른 수준이 될 것입니다.
시는 속도 경쟁력 확보와 함께 하천 경관 보전과 균형 발전을 위한 연축지선 노선 연장도 시행할 계획입니다. 이처럼 지하도로 건설과 도로 확장, 노선 연장 등의 추가 비용 발생과 물가 상승 등의 영향으로 총 사업비 예산은 기본 설계 당시 선정한 7,491억 원에서 1조 5,900억 원으로 2배 가까이 확대됐습니다.
총 사업비는 1조 5,902원으로 추산하고 중앙부처와 총사업비 조정을 위한 사전 협의를 적극적으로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향후 2023년까지 사업계획 적정성 재검토를 완료하고 2024년 상반기에는 트램을 착공할 계획입니다.
트램의 빠른 착공 여부는 기획재정부와 협의하게 될 총사업비 재조정과 정부 예산 확보가 관건이 됐습니다. 대전 시민의 오랜 염원인 대전 도시철도 2호선 트램 착공이 조속한 예산 확보로 가속화될 수 있길 기대합니다. CMB 뉴스 엄소라입니다.